고래와 코끼리. 김진미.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나뭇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한눈에 반해 스리슬쩍 윙크했대요. 당신은 육지 멋쟁이, 나는 바다 예쁘니 천생연분 결혼합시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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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, 주례는 문어 박사, 피아노는 오징어, 예물은 조개 껍데기. 이 노래 아주 예전에 내가 남편에게 청혼하면서 불러준 노래이다. 그때 율동까지 곁들여서 불렀다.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얼굴이 다 화끈거린다. 정말 미쳤었나 보다. 그때 남편의 얼굴을 제대로 봤어야 했는데 내가 부끄러워서 제대로 못 봤었다. 노래와 율동이 다 끝나고 남편, 아니 당시의 남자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날 뚫어져라 바라보았다. 참다 못해서 내가 먼저 말을 걸었다. 어땠어? 응, 나. 어땠냐고. 내가 부르기에는 좀 늦은 것 같지 않니? 게다가 그 율동은 뭐야? 혹시 회사에서 장기자랑 발표 준비라도 하는 거야? 그 실력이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자신감도 없고 얼굴도 제대로 못 들던데. 그 실력에 노래도 율동도 썩. 점수로 따지자면 씨 플러스 사인 후하게 준 거야. 요즘 애들도 그렇고 얼마나 다들 노래니 춤이니 다 잘하는데. 넌 다른 걸 찾아봐. 순간 피가 정수리를 뚫고 하늘로 치솟는 바람에 나도 모르게 남편, 아니 그때는 아직 남편이 되기 전이었다. 귀싸대기를 날려버리고 되돌아왔다. 집에 도착하고도 계속 전화가 왔다. 당연히 안 받았다. 전화가 울리다 울리다 이제 문자가 왔다. 왜 때리는데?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도 맞아본 적이 없어. 너 강패냐? 이런. 상종 못할 자식 같으니라고. 몇 날 며칠이 지나도록 전화도 안 받고 안 하고 문자도 오는 족족 다 삭제했다. 그러기를 일주일. 퇴근하려는데 회사 앞에서 떡하니 서 있었다. 우리 대화 좀 하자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다. 알았어. 그냥 들어. 아니 나 좀 봐봐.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나뭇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한눈에 반해 스리슬쩍 윙크했대요. 당신은 육지 멋쟁이, 나는 바다 예쁘니 천생연분 결혼합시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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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, 주례는 문어 박사, 피아노는 오징어, 예물은 조개 껍데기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퇴근 시간이지만 이 복잡한 도심 한가운데 대로변에서 이게 할 짓이냐? 남편 아니 남자친구는 이 노래를 내가 했던 그 율동 그대로 나에게 공연하는 게 아닌가? 내 눈을 똑바로 보면서 그 큰 덩치에 팔다리가 길어서 율동도 엄청 더 씩씩해 보였다. 오히려 내가 부끄러워서 주변 사람들 보기 창피했다. 알았어. 그만 좀 해. 내가 그랬단 말이지? 그래. 너 그때 무척 창피했겠네. 아니 그때는 다른 사람들은 없었잖아. 왜 이러는 거야? 끝까지 노래와 율동을 다 마친 후에야 비로소 내게 다가와서 속삭였다. 너 나보다 훨씬 못했었거든. 적어도 이 정도가 아니면 하지 마라. 나는 다시 울화가 터져서 다시 노려보면서 손이 올라가려는데 그가 내 손을 확 낚아챘다. 아니 아니지. 여자가 이리 손이 가벼워서야. 그래서 남편 제대로 공양하겠니? 그러면서 낚아챈 내 손을 붙잡더니 반지를 끼워주었다. 고래 아가씨. 코끼리 아저씨와 용궁서 살래요. 주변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박수를 하고 환호했다. 응. 오늘은 결혼 이십 주년. 오늘 이 공연을 다시 해줄까 한다.